네, 선수에서 코치로 제이의 야구 인생을 시작하고 계신 분입니다. 엔씨다이노스의 손시헌 코치 만나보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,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전 다이노스 수비 코치 맡고 있는 손시헌입니다.
어, 선수에서 코치로 정말 바뀌셨는데 요즘 생활 어떠세요?
너무 바빠진 것 같습니다. 선수생활을 할 때보다 선수생활은 뭐 개해진 틀에 의해서 뭔가 그냥 저 하나만 생각하면 됐었더라면 이 코치가 돼서 선수들을 이제 지도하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선수들 컨디션 점검 뭐 부터 뭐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너무나 많아져서 굉장히 바쁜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음, 맞아요. 또 사실 손시헌 코치 하면 선수 생활 때 자기 관리가 굉장히 철저하다 이런 분으로 평가를 받고 있었잖아요. 지금 코치가 된 지금도 몸 관리를 열심히 하고 계신지도 궁금한데요.
예, 선수 생활 할 때보다 사실 이제 움직이는 양이 너무 많이 줄어서 어, 오히려 선수 생활 마쳤더니 자꾸 살이 쪄서 예, 그래서 따로 이제 운동도 하면서 좀 먹는 것도 좀 조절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
음. 어. 아, 그러세요?
예, 그래야지만 유지가 되더라고요.
그렇죠. <laughs> 아무래도. 어, 아무래도 그리고 프로 생활 이 년 차 때부터 목표를 담은 노트도 막 들고 다닌다고 하셨던데 그게 지금도 노트를 들고 다니시는지 궁금한데.
네. 예, 노트는 가지고 다니지만 뭐 제가 아직 지도자로서의 어, 사실 육성하는 거 외에는 다른 목표가 따로 지금 적어 놓은 것은 없고요.
음.
어, 선수 생활 할 때는 그 목표 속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이제 뭐 다 끌어내기 위한 하나의 또 방법이었고 그랬었지만 지금은 어, 그러한 경험들을 선수들한테 좀 나름 전수하고자 그 하고자 해서 선수들한테 그런 내용들과 또 여러 가지 어, 그런 기사들을 제가 어, 모은 것들을 선수들에게 보여주고 또 알려주고 있습니다.
음. 음. 선수 생활 당시에 노트에 적었던 목표는 이루셨나요?
어, 많이들 그 제가 해마다 뭐 적어놨던 목표부터 시작해서 아주 이 적다 보면 한도 끝도 없어지는 게 목표인데요. 어, 많은 부분 또 이루기도 했고 많은 부분을 못 이루기도 했습니다만 가장 큰 목표 중에서 이루지 못했던 건 사실 제가 선생활 하는 동안에 우승을 못 해본 게, 예, 그래서 그 부분은 이루지 못했지만 나머지 부분은 음, 마흔 살까지 제가 선생활 하겠다라는 것과 여러 가지 뭐 국가대표 경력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은 웬만한 건 다 이뤘던 것 같습니다.
음.
그렇지만 이제 코치가 되면서 지금은 제가, 어, 새내기 코치이기 때문에 더 많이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지금은 코치에 대한 생각을 제가 정립해서 드릴 수 있는 부분은 굉장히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. 코치 생활을 하면서 코칭할 때 어떤 것들을 가장 신경 쓰시는지도 궁금해요.
제가 지도자의 역할이라 하면, 어, 선수들은 자기 본인 것에만 신경을 쓰고 앞만 보고 달리기 때문에, 어, 이 지도자, 제가 옆에서 도와주는 조력자라고 봤을 때, 어, 선수들이 보지 못하는 부분을 제가 좀 챙겨서 발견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좀 도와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, 선수들이 놓치고 지나가는 부분들을 제, 저는 이제 좀 발견하려고 그렇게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.
아, 말씀을 들어보면 굉장히 인자한 그런 아버지 같은 코치 느낌인데 제가 사실 김한별 선수 가르치, 가르치시는 동영상을 봤어요.
네네.
거기에 댓글에 팬분들이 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코칭 막 이렇게 댓글을 <laughs> 남겨주셨더라고요. 엄한 편이신가요?
아, 오해이십니다.
아, 그래요?
저는 선수들과 굉장히 많은 대화를, 어, 하고 있고 커피도 자주 마시고, 어, 굉장히 친하게 잘 지내고 있는 사이고요.
<laughs> 음. 네.
그리고 훈련할 때만큼은 좀 제대로 해보자라는 또 주의이기 때문에, 어, 그렇지 않으면 선수들이 또 다칠 수 있고 긴장이 풀려 있는 상태에서는 훈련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, 예, 해서요.
음.
제가 그렇게 비춰졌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런가요?
네.
음, 이군 수비 코치로 또 활약하고 계신데 앞으로 곧 이 선수는 일 군에서 또 만나볼 수 있을 것 같다. 팬분들께 소개해 주실 만한 선수가 있을까요?
제가 선수 생활을 하는 동안에 등번호를 십삼 번을 달고 있었잖아요. 근데 저한테 이제 등번호 물려받은 선수가 한 명 있는데 그 선수 아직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데, 에, 뭐 굳이 또 소개를 하자면 뭐 후반기 때라든지 나중에 엔트리가 늘어났을 때 뭐 그래도 잠깐 또 선보일 수 있는 선수가 박준영 선수 아닐까 생각합니다.
박준영 선수.
네.
네. 그러면, 어, 손시헌 코치에게 수비는 네모다 정의를 한번 해보자면.
저는 선수 생활에 있어서 우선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, 음, 뭐 수비라 하면 뭐 전부다라고 할 정도로, 어, 저는 저에게는 가장 큰 비중이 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비중을 앞세워 저희 선수들에게도, 어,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를 일깨워주고 더 이렇게 발전시킬 수 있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네. 앞으로 해외 연수를 포함해서 지도자로서 향후 계획이 있으신가요?
어, 사실은 뭐 연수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준비를 그동안 해온 부분이 있었습니다만, 어, 코로나로 인해서 어, 지금은 시기가 조금 아닌 것 같아서 좀 뒤로 좀 미루고, 그동안 제가 또 우리나라에 대한 지도자로서 음, 지금은 선수 생활에 대한 경험만으로 선수들한테 이렇게 전수를 하고 있다면 지금 저 역시도 막히는 부분도 많고 어, 부족한 부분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언젠가는 제가 또 공부할 수 있는 해외에 나가서든 어디서든 분명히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
음. 네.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.
팬 여러분, 어, 올해 엔씨 다이노스가 아주 지금 우승을 향한 좋은 지금 위치에 서 있는데요. 어, 지금 야구장에서 응원, 어, 해주시지 못하는 부분 또 팬 여러분들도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시겠지만 분명히 그라운드에서 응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이고 저희 선수들과 그 코칭 스태프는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잘 준비해서 마지막에 꼭 웃을 수 있는, 어, 그런 한 해가 되길, 어, 저도 기원하고 있겠습니다. 팬 여러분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앞으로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인터뷰 끝나고 꼭 우승 지도자용 목표 노트에다가 적어주시고, 네, 이뤄지길 바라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네, 엔씨 다이노스의 손시헌 코치 만나봤습니다.